그리고 손 내리시고 눈 있는 쪽으로 살짝 도실 건데 반대 방향 도시고 발은 어깨 넓이 11자로 벌리실 거고요. 거기서 척추만 굽으실 건데 숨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이렇게 척추만 살짝 굽을게요. 더 굽을게요. 네, 좋아요. 그리고 <laughs> 저희 처음에 했던 장면.
망연자실 코너 안 터졌을 때.
그리고 여기 카메라 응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 간단하네요.
나.
네.
코너 안 터졌어.
이제 저희 체형 검사를 분석해서 보실 건데요.
네.
유미님 거 먼저 볼게요.
네.
네네네.
저희가 이제 좌우 균형에서 봤을 때 어느 쪽으로 기울었는지를 볼 수 있는데
응.
네.
유미님 같은 경우는 이제 어깨,
균일하게 뚱뚱하지 않나요?
아니요, 안 뚱뚱해. 날씬해.
어깨나 골반, 무릎이 전반적으로 왼쪽으로 올라와 있다고 보시면
응.
어?
되는데 이제 어깨는 1도, 뭐 이제 골반은 2도 해서 무릎은 1도 해가지고
예.
오.
전반적으로 왼쪽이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네, 그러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전신영역이라서 옆모습을 많이 보는데
네.
네.
저희가 이제 여기서 거북목, 골반이 어느 쪽으로 기울었는지 그리고 무릎도 어느 쪽으로 휘어졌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응.
네.
근데 이제 거북목이 조금 심하신 편이세요.
음.
맞아요. 네,
네.
아, 있어요, 거북목?
엄청 심해요. 선이 이렇게 꺾였네요, 이렇게.
네, 맞아요. 거북목은 한 20도 정도인데 거기에 다른 무게감이 5.6kg이래요.
음.
근데 저희가 그냥 한 번에 들었을 때는 가볍겠지만 계속 목의 무게감이 5.6kg라고 하면
<gasps> 진짜로?
아.
이 무게감이 좀 심해지겠죠, 그럼 이제.
그러니까 목 위에 우리가 그걸 얹고 있는 느낌인 거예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어깨 결림 심하다 보면은 이제 머리에 편두통이 생기는 게 거의 거북목이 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맨날 아프구나. 예. 어, 나도 되게 심한데.
그래서 여기도 많이 뭉쳐있고 뭐 안 해도 피곤하고 그런가 봐요.
음. 음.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맨날 여기 만져주면 시원하잖아, 그래서.
지민님 거 한번 볼까요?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제가 더 심하거든요. 내가 자세가 되게 안 좋아.
아니야.
나 20개 키 찾으면 7cm 찾을 수 있어, 진짜로.
진짜 나는
나 되게 심하단 말이야.
지민님이 좀 더 좋으신 편이신 것 같아요.
아, 생각보다요?
어.
네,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지민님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다고 나오는데 어깨는 평행이에요.
응. 왼쪽으로.
대신 골반과 무릎이 이제 살짝 왼쪽으로 떨어져 있다고 나오시네요.
오.
저희가 이제 골격은
어.
아.
한쪽만 틀어져도 전반적으로 다 틀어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어.
지민님은 대신 어깨는 평행하지만 골반과 무릎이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
그러면 그 골반만 교정이 가능한 거예요? 어깨는 놔두고.
근데 이제 회원님 몸 상태에서 맞춰서 운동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한 번 더 생각해
어.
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제 옆모습을 보게 되면 거북목이,
어.
일자목.
일자목이시네요.
되게 심하대요, 일자목.
어머.
그래서 되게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
진짜 일자목으로 나오시긴 하셨는데 생각보다 7도 많이 심하신 편은 아니시고 거기에 따른 무게감은 2.4kg 정도.
음. 음. 아.
전반적으로 이제 숨은기는 한 0.7cm 정도. 별로 없어요.
어, 별로 못 크네.
네, 그러게요. 그래도 골격이 많이 안 틀어졌다는 거에 박수 한번 주세요.
지금도 작은데.
와.
기계가 너무 정적이지 않고, <laughs> 네.
그죠?
너무, 무서운데요, 지금?
고문도구 같이 생겨가지고, 예.
네.
캐딜락이라는 거고요. 이거
네.
네.
지금 뒤에 있는 건 바렐이라는 기구예요. 네,
발일?
발에, 아,
그래서 바렐에서 스트레칭을 하시고 우리 캐딜락에서 운동을 들어가실 거예요.
네. 아, 원래 그냥 땅바닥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땅바닥.
네, 네, 빵빵에서도 하는데 오늘은 이제 캐딜락에서 하실 거예요.
네.
네.
어.
이 기구를 이용하면 더 효과가 더 커지나요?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네, 바닥에서 하는 것보다
오,
네.
기구를 이용해서 조금 더 힘 들이지 않고 내가
어.
오.
원하는 타겟 부위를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혹시 그럼 살이 덜 빠지거나 하진 않나요?
그러진 않죠.
그러니까 다르구나.
네.
그럼 일단은 저희 스트레칭 하는 것만 봐도 깜짝 놀라실 텐데 보실래요?
네네. 네. 한번 해볼까요?
예, 예.
<laughs> 손을 양쪽에 짚고
손 주시고 팔꿈치를 살짝 접어주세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고개가 이때 천천히 턱을 살짝 당겨주세요. 그렇죠. 마시고 우리 힘 빼면서
어,
내려가라고요?
우리 무릎 조금 더 펴볼까요?
후, 으,
많이 안 내려가셔도 되고요.
아, 벌써 아픈데?
무릎을 조금 더 펴세요. 그렇죠. 어깨 긴장 풀어올게요.
음.
어깨 힘 주지 마세요.
이러다가 힘줄 찢어지면 어떡해요?
전혀요. 마시고
나 너무 양념이 너무 아픈데요?
제 햄스트링 찢어질 것 같은데요.
마시고 어깨 힘 빼세요. 8초, 그렇죠.
음, 후,
7초, 잘하고 있어요. 6초, 어깨 힘 빼세요. 5초. 시선 정면 보셨죠?
어,
코로 마시고. 자, 우리 내쉬며 왼손이 넘어가서 내 발끝 쪽으로 쭉 내려오죠. 그렇죠.
어,
길게, 그렇죠. 자, 옆구리부터 우리 발 밑에 시원하게 스트레치 내드릴게요.
시원하다.
시원하죠? 우리 가슴 천장으로
네.
어, 음,
살짝 열어서 길게 스트레칭. 복부 힘으로 천천히
어,
깜짝이야.
내려가세요. 복부 힘으로
어,
이거 너무 멀어졌어.
다리 내려주시면 돼요.
예, 어, 어,
다리 내려주세요.
아파.
이제 운동 들어가 볼까요?
어, 예.
끝나는 거 아니에요?
시작 안 했다고요?
들어가야 돼요?
예,
들어가요.
와.
예,
그래서 우리 무릎 사이에 볼을 이렇게 껴주고
네.
네,
발을 11자를 만들어주세요.
네.
양손으로 이게 푸시 바라는 거요.
네,
말 그대로 푸시 바니까 그냥 그대로 쭉 푸시 밀어주시면 돼요.
예.
코로 쭉 마셨다가 내쉬면서 후 밀어줄 때 이때 볼을 같이 조이는 거예요.
아, 조이는 거예요?
그렇죠. 네. 볼을 조이면 우리 복부까지 같이 근력이 내전근까지 같이 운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오, 아, 생각보다 힘이 들어가는구나.
마시고 힘 빼주세요. 그렇죠. 네. 우리 5번 해볼게요.
아, 네.
두 번째 라인이요.
네.
마시고 내쉬면서 후 볼 조이면서 그렇죠. 날개 펴서 드세요. 그렇죠. 허리 안 뜨게 허리 더 누르세요. 그렇죠. 마시고 힘 빼고.
아, 두 개 다
오,
자, 다시 2번 후 볼 조이세요.
힘주는 게, 어?
그렇죠. 허리 더 누르세요. 그렇죠.
무릎 사이에 힘이 막 잘 들어가야 되는데 많이 안.
마시고 뺐다가 다시 3번 후 볼 조이세요.
몸이 다 떨리네. 힘들구나.
볼, 볼. 그렇죠. 자, 복부 더 힘줘야죠. 그렇죠. 마시고 2번만 더 해요. 자, 우리 이렇게 잡고 다리를 이렇게 똑같이 오른발.
네, 네, 네. 오, 독수리, 독수리!
이거야, 이거야.
독수리! 어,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엉덩이를 꽉 조여요.
그래, 이거였어.
독수리가 날아오른다.
바닥으로 누르면서
오!
오!
최대한 꽉 조이세요.
아,
다시
와.
와.
어때요?
그렇죠. 자, 팔 힘 쭉 빼세요. 유미 팔 빼세요. 그렇죠. 자, 팔 쭉 빼세요. 자, 우리 힘 올리세요. 엉덩이만.
으아.
엉덩이. 그렇죠. 엉덩이 주세요. 자, 고개 뒤로 더 줘야 돼. 그렇죠. 엉덩이 더 줘요.
다 했어요. 아, 다 했어.
내려옵니다.
다 했어.
5번 해야죠. 5번.
다 했어. 다 했어.
2번. 그 엉덩이 힘.
아, 잘한다.
마시고 힘 뺐다. 3번 더.
바꿔야 되겠어.
내쉴 때 그 엉덩이 조이세요. 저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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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자, 2번 더. 마시고.
보이는 거랑 되게 달라요. 아까 이런 스트레칭도 선생님이 하셨을 때는 해볼만 한 게 느껴졌는데 저희가 약간 방송 때문에 약간 오버가 아니라 진짜로 너무 힘들어서 자존심이 너무 상하더라고요.
제주.
네.
아니, 그러니까.
마상을 많이 입고 갑니다.
아니, 이게 필라테스가 선생님들이나 잘하시는 분들의 영상을 봐서 우리가 별로 안 써 보이고 힘을 그래 보였나 봐.
그러니까요. 맞아. 기구 도움 받으니까 더 편해 보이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네.
그러네. 그만큼 동작이 되기까지가 진짜 많이 훈련이
그렇죠.
맞아.
네, 그렇죠. 그래서 코어 운동을 하다 보면은 저절로 불필요한 살들이 빠져요.
필요하네. 아우, 불필요한
아,
제가 코어가 요 부분이라고 했잖아요.
거 진짜 많아요.
예.
네.
저절로 빠집니다.
70회 끊을게요.
70회?
70으로 될까요?
70회?
<laughs>